자, 오늘 해볼 게임은 스타듀밸리입니다. <laughs> 좀 해보고 싶었는데 마침 스팀에서 여름 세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구매를 했는데 한번 해볼게요. 새 게임. 이름이 한글이 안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러네. 한글이 안 되네. 이름, 네르. 농장 이름. 농장 이름 뭘로 하지? 그냥 엔팜이라고 하고, 좋아하는 것. 좋아하는 것? 게임. <laughs> 그리고 내 아주 소중한 손녀에게 이 봉해진 편지 봉투를 주마. 아니야, 아니야. 아직 열진 말고 기다려보거라. 이제 귀 기울여 들으렴. 만약 바쁜 삶의 부담에 짓눌린다는 느낌이 드는 날이 오면, 그리고 네 밝은 영혼이 커져가는 공허함 앞에 희미해져 간다면, 그렇게 된다면 말이다. 아이야, 이 선물을 열 준비가 된 거란다. 이제 할아버지는 좀 쉬어야겠다. XX년 후. 조자? 함께하라, 번영하라, 업무. 와, 저 감시하는 것 같다. 웃어라, 조자와 함께하는 그대. 제거됨? 조자와 함께하는 밝은 미래. 여기가 조자라는 회사인가봐. 헉, 이거 뭐야? <laughs> 이게 나은 것 같은데? 내가 만든 캐릭터? 할아버지가 주신 편지다. 네르에게. 이걸 읽고 있다면 인생의 변화가 필요한 때구나. 내게도 오래전에 같은 일이 있었지. 인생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잊었어. 다른 사람들과 자연과 하나 되어 지내는 삶을. 그래서 난 모든 걸 버리고 내가 진정 있어야 할 곳으로 떠났단다.
그곳의 증서를 여기에 동봉하마. 내 자랑이자 기쁨. 엔팜 농장. 스타듀밸리에 있단다. 남부 해안가 쪽이지. 네 새 인생을 시작하기에 완벽한 곳이야. 내게 그 무엇보다 소중한 선물이었고 이젠 네 거란다. 우리 가문의 이름을 자랑스럽게 해줄 것이란 걸 알고 있다. 내 손녀야. 행운을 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가 추신 루이스가 아직 살아있다면 내 안부도 전해주겠니? 안녕, 네가 네르구나. 로빈? 난 로빈이라고 해. 우리 동네 목수야. 루이스 시장님께서 너를 데리고 농장으로 오라고 마중 보내셨어. 시장님은 이미 농장에서 정리하면서 기다리고 계셔. 농장은 이쪽이야. 나 따라오면 돼. 여기가 바로 엔팜 농장이야. <laughs> 왜 그래? 물론 잡초가 마구 자랐긴 하지만 그 밑에 좋은 땅이 있다고. 조금만 전념하면 금세 정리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여기가 네 새 집이야. 아, 새로 오신 농부? 할아버지가 얘기하신 분인가? 어, 맞네, 루이스. 환영하네. 난 루이스라고 해. 펠리컨 마을의 시장이지. 있지, 다들 자네에 대해 물어보더군. 매일 누가 이사 오는 게 아니거든. 관심받을 만큼 큰일이야. 그래, 자네 할아버지의 옛 오두막으로 이사하는 거구먼. 좋은 집이야. 아주 소박하지. 이 땔감이 이 집만큼 쌓여있네. 소박? 뭐 그런 표현을 쓸 수도 있겠네요. 구린이 더 맞는 표현인 것 같네요. <laughs> 무례하긴. <laughs> 로빈 말은 듣지 말게 네르. 집을 업그레이드하게끔 바람 넣는 걸세. 꿍꿍이가 있었구만. 여하튼 멀리서 왔으니 피곤하겠어. 좀 쉬게나. 내일은 마을도 돌아보고 주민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도 좋을 걸세. 마을 사람들도 좋아할 거야. 아, 깜빡할 뻔했네. 혹시 팔고 싶은 것이 있다면 이 상자에 두 개. 밤에 내가 와서 가져가겠네. 그럼 행운을 비네.
오, 키보드로 이동하고 우클릭으로 확인. 오, 일어났어. 이거 뭐지? 파스닙 씨앗, 새 일지 항목? 파스닙 씨앗 15개를 받았습니다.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될 걸세. 루이스 시장. 오, 시장님. 감사합니다. 이거는 팁인가? 채널을 선택해주세요. 일기예보 보자. 날씨, 뉴스, 연애 소식을 가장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내일의 일기예보입니다. 내일은 종일 맑고 화창할 것입니다. 오늘의 운세. 새로운 시청자를 감지했습니다. 젊은 여자인데 스타듀밸리에 있나요? 환영해요. 정경들의 기분이 오늘은 중립적입니다. 오늘은 스스로 하기에 달려있습니다. 그렇지. 오, 불도 이렇게 펴고 끌 수 있구나. 여기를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와. 이걸 언제 다 정리해? 앞에 일단 조금만 치우고 여기다가 밭을 좀 만들어야겠다. 아까 씨앗 받은 걸로. 이거는, 아, 이건 도끼로 하는 거구나. 나무도 벨 수 있나? 안 되나? 되네. 오, 이거는? 오, 이것도. 지금 잎이, 씨앗이 15개가 있네? 그래서 소지품 가득 찼대. 아, 밑에 저 퀵슬롯이 저게 소지품이 다구나. 이렇게 하는 거 맞아? <laughs> 물도 주고. 이렇게 하는 거 맞겠지? 헉, 에너지 봐. 야, 이거 하는데 에너지 벌써 반 이상 썼어. 아니, 아니, 거기다 물을 왜 줘? <laughs> 이거 씨앗인데? 이거 다 팔아도 되려나? 다 팔아도 되나? 마을을 좀 돌아다녀 볼까? 일지. 동네 주민에게 스스로 소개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농부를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농부가 되고 싶다면 기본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땅을 호미질하고 씨앗을 심으십시오. 수확할 수 있을 때까지 매일 물을 주세요. 파스닙 키워서 수확하기. 파스닙은 심어놨으니까 주민들 만나보자. 근데 길이 여기가 맞아? 아, 지도가 있구나. 펠리컨 마을? 여기가 내 농장이고 지금 옆으로 쭉 왔는데 마을 광장이네? 하비. 만나서 반가워요. 동네 의사인 하비라고 해요. 와우, 의사 선생님이었네. 그럼 여기 운영하시는 분인가?
사람이 없는데? 가자. 응? 이건 뭐지? 구인 광고. 오늘은 게시된 것이 없습니다. 여기가 잡화점이네. 오, 사람 좀 있다. 레아, 안녕. 만나서 반가워. 에비게일. 아, 맞다. 오래된 농장에 누가 이사 온다고 했지? 나야, 나. 근데 이쁘다. 좀 안타까운 일이야. 잡초가 제멋대로 자란 들판을 탐험하는 거 재밌었는데. 아니, 새로 이사 온 게 안타까운 거라고? 아, 여기서 씨앗을 살 수 있구나. 오, 우와, 종류 많다. 이야, 저기는 뭐야, 여기는? 그냥 개인 집인 것 같은데? 헉, 여기는 뭐야? 이거는 뭐지? 야, 이거 개인 집인 것 같은데 이렇게 막 들어가도 되나? <gasps> 우와, 와, 맛있겠다. <laughs> 와, 방 봐. 와, 집 좋다. 쓰레기통? 이거는 못 보나? 여기 주점도 있다. 스타드롭 주점? 안녕하세요. 맥주, 샐러드, 빵. 오, 이런 걸 살 수 있구나. 아, 이걸로 기력이랑 체력을 채우는 거네. 오. 대화는 없나? 대화는 없나 보네. 아케이드, 와. 할 수 있는 거야? 대초원에, 이거 되는 거야, 진짜? 아. <laughs> 조자. 조자 콜라를 살까요? 아. 콜라 회사였어, 조자가?
여기 누구 왔어? 에밀리? 얼굴만 봐도 딱 알겠어. 넌 펠리컨 마을과 사랑에 빠지게 될 거야. 저녁에 할 거리를 찾고 있다면 술집에 들려. 내가 일하는 곳이야. 저녁에 술집에 들리라고? 오, 사람 많어. 네가 새로운 여자애구나. 알렉스. 우리 좋은 사이로 지낼 것 같아. 난 알렉스라고 해. 그래. 걔? 이거는 뭐야? 쓰레기인가? 할머니. 에블린. 어머, 안녕 얘야. 우리 주민 중 하나가 된 걸 환영한다. 원한다면 나를 할매라고 불러도 괜찮단다. 이쁘다. 가까이 갈 수가 없어. 페니. 안녕하세요. 난 페니라고 해요. 마루. 오, 막 이사 온 사람 맞지? 난 마루라고 해. 정말 만나보고 싶었어. 나를 만나보고 싶었구나. 안녕? 빈센트. 아, 처음 보는 사람. 내 이름은 빈센트예요. 엄마가 낯선 사람한테는 말하지 말라고 했지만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아요. 한 번 보고 처음 봤는데 어떻게 아니? 괜찮은지. 쓰레기통. 우와! 와, 뭐 하는 거예요? <laughs> 방금 쓰레기통에서 뭐가 나왔는데? 리크? 양파의 맛있는 친척. 기력이랑 체력 올려준다. 따라 들어가 보자. 오, 와. 엄마는 안 계시니? 내가 상상한 모습이랑은 다르네. 근데 그럴 수 있지. 난 조디라고 해. 야, 집 좋다. 저기 방 하나만 저기 주시면 안 되나? <laughs> 어? 아빤가 봐. 조디 남편. 쌤, 안녕. 난 쌤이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슈퍼 패션걸 잡지. 안에 누구 있다. 오, 네가 그 새 농부 여자인가? 뭔가구나. 맞지? 뭔가인가? 침실에 들어갈 만큼 친하지 않대. 친해져야 되는구나. 여기도 쓰레기통. 아무것도 없네. 여기는 뭐지? 좋은 저녁. 아, 루이스 집이야? 낡은 오두막에서 보낸 첫 밤은 좀 어땠나? 밤에 너무 추웠어요.
여기도 못 들어가네. 안녕히 계세요. 와, 이건 뭐야? 아저씨, 저랑 대화 좀 해요. 안녕, 난 클린트라고 해. 이거 타이어 아니야? 여기는 뭐 하는 거지? 잠겨있습니다. 여는 시간 9시에서 8시? 지금 몇 시인데? 아, 8시네. 아까 여기 들어가 봤었나? 이제 8시 넘으니까 다 잠겼다. 와, 여기도 집이 있네? 헉, 위에 소바 너무 귀여워. 헉, 여기는 어디야? 와. 아, 이번 잠들까요? 네. 1년째 봄에 1일째. 오, 123골드. 2일째. 날씨만 좀 볼까? 내일의 일기예보, 내일 비 온대. 우편 와 있는데? 방금 낚시 여행에서 돌아왔어. 시간 날 때 해변으로 방문해줘. 줄 게 있어. 윌리? 낚시? 일단은 물 좀 주고. 됐다. 이거랑 팔아. 해변으로. 윌리라는 사람이 마을 남쪽에 있는 해변으로 당신을 초대했습니다. 줄 물건이 있다고 하네요. 5시 이전에 마을 남쪽의 해변 방문하기. 지금 28명 중에 15명한테 인사를 했나봐. 그러면 조금 더 돌아다녀 볼까? 응? 여기 뭐가 떴는데? 오늘 1년 2일이고, 아, 여기 생일이구나. 달걀 축제. 봄꽃 무도회. 루이스 할아버지 곧 생일이네.
구인 광고. 찾고 있는 게 있습니다. 정말 맛있는 감자입니다. 동네 농부 한 분이 저한테 하나 배달해 줄 수 있나요? 감자? 배달 시 240골드 보상. 감자? 감자, 감자가, 와, 쓰레기통에서 빵이 나왔어. <laughs> 여긴 어디야? 도서관인가? 건터, 안녕하세요. 스타듀밸리 고고학 사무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고고학 사무소? 조금 부끄러운 일이지만 이전 큐레이터가 소장품을 전부 가지고 떠났더군요. 전시할 유물이 전혀 없어요. 하지만 곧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아, 혹시 유물이나 광물을 발견하신다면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여기 전시하는 건가 본데? 책이 하나 빠져 있습니다. 9시 됐으니까 여기 위에 집 가보자. 여기는 뭐 하는 데지? 구매하기. 광석을 구매할 수도 있구나. 도구 업그레이드? 아, 이거 구리로 업그레이드 하는구나. 쓰레기통? 구리 주개가 필요하네. 이거는 뭐지? 전문가용 용광로입니다. 안에 들여다보면 녹은 금속이 부글부글 끓으며 뒤섞이는 것이 보입니다. 클린트의 고급 모루입니다. 이리듐 합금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금속품 제작 관련 청사진이 쌓여 있습니다. 신기하다. 꼬마야. 꼬마야, 꼬마야. 아, 빈센트구나. 아. <laughs> 와, 이쁘다. 너도 안녕? 제스. 안녕하세요. 어? 16명 하고 인사를 했는데 나머지 사람들은 어디에 있을까? 뭐야, 여기 낚시터인가? 낚시라고 되어 있는 상점도 있는 것 같고. 이 아가씨. 이 사람이 윌리네. 마을에 새로운 사람이 있다 들었지. 드디어 만나서 반갑네. 이 사람이 보자고 편지했던 사람이구나. 아, 난 짭조름한 바다 생활을 한 달 정도 하다 이제 막 왔네. 한 달? 물고기를 정말 많이 잡았어. 많이 팔기도 했네. 드디어 새 낚싯대를 살 만큼 돈을 모았지.
여기 내 옛날 낚시터를 밖에. 낚시 기술을 연마하는 사람이 있는 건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이지. 그리고 그러면 가끔 가게에서 뭘 사는 사람도 있을 테고 말이야. 낚싯대 주는구나. 대나무 막대를 받았습니다. 이 계곡엔 깨끗한 물이 많아. 별의별 생선이 다 있어. 아, 그리고 내가 가게를 다시 열었으니 혹시 필요한 게 있으면 들러주게. 자네가 잡은 고기도 내가 사겠네. 생선 냄새가 나면 돈 냄새가 나는 거지. 내 아버지께서 하시던 말씀이야. 낚시해서 돈 벌면 되겠다.